안녕하세요, 어쭈닥입니다. 오늘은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일로 어, 화병, 어, 어버이날에 받은 꽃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됐어요.
아니, 더 내리면 더 시끄러울 것 같아.
됐어요?
더 내려도 돼요.
응. 원장님 커피 좀 내릴게요. 자연스럽게. 원장님 그림 취미신가 봐요. 요즘 일일 일 작품 하신다고 원장님. 자기를 음, 스케치북도 좀 찍어주세요.
아빠가 자기를 찍어래. 스케치북을 찍지 말고.
찍어도 돼요. 찍어주세요.
응.
멘트 좀.
아, 지금 어, 어버이날에 받은 꽃을 지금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어, 카네이션 많이 있고요. 어, 채송화, 채송화가 있죠.
채소, 장미도 있어요.
장미도 있어요. 네, 장미 있고요. 그래서 그 그림들을, 그 꽃들을 이제 화병에 꽂힌 채로 있는데, 그거를 이제 그림, 그림으로 지금 한번 그려보고 있습니다. 음.
네, 됐습니다.
다 그리셨어요?
끝이고요. 안녕하세요, 어쭈닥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그리던 그림에 대해서 한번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오늘은 그 어버이날에 받은 꽃을 주제로 스케치하는 것과 그리고 평소에 제가 그린 그림들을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은 제 딸아이가 그린 그림이고요. 이것도 딸아이가 그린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음 제가 그린 그림입니다. 아, 그래서 어, 여러 가족들이 함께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재료를 사러, 그림 재료를 사러 왔습니다. 어, 또 여기 시내고요. 학원사 서점 있는 자리인데요. 거기 가면은 어, 그림 재료를 팔 것 같아서 왔습니다. 음, 자, 색상이, 색상이 맞는 게 없네요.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어쭈닥입니다. 어, 시내 가서 이렇게 어, 색연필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색칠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이 꽃을 어, 주제로 그린 그림입니다. 자, 보시면 어, 여기 있습니다.
오늘 내 생각에
좀 비슷합니까? 예, 요 꽃입니다.
월요일날 사람들 보지도 않아 바빠가지고 내일 내도 돼.
그래서 요렇게
일단 비번 찾아놓고.
그렸습니다. 감사합니다.